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모바일랩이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 있던 이슈였던 모니터 등을 사진으로 찍을 때 물결 무늬를 없애는 원UI 6.1의 신기능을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물결 무늬라고 부르는 이 증상을 무아레 효과라고 하는데요. 갤럭시 원UI 6.1부터는 이 물결 무늬를 한 방에 없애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원UI 버전 확인 방법은 설정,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에 원UI 버전이 나와 있는데 6.1로 적혀 있으면 가능한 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진을 찍기 전에 사전에 준비하실 건 없고 그냥 찍으면 됩니다. 저는 삼성 G9 모니터로 삼성닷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사진을 찍으신 후 이렇게 자글자글한 게 확인이 되면 해당 사진을 열고 아래에 있는 i 표시를 누르시면 조금 있다가 물결 삭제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고요. 해당 메뉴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AI가 알아서 물결 삭제를 해줍니다. 꽤나 효과가 좋다는 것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 물결 삭제를 누르면 전체적으로 사진이 흐려지는 느낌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물결이 깔끔히 없어지니까 이 기능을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 퀄리티면 신분증을 모니터로 올려놓고 찍어도 실물을 찍은 것으로 보이게 할 정도 수준까지 되지 않나 싶더라고요. 이왕 하는 김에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32인치 OLED 모니터에도 동일한 삼성닷컴에서 홈페이지를 찍어봤는데 물결무늬 메뉴는 나오지 않고 리마스터라는 메뉴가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OLED는 물결무늬가 거의 보이지 않아서 그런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물결무늬 증상이 강하지 않을 경우에는 해당 메뉴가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의 짧고 굵은 사진 찍을 때 모니터 물결 무늬를 없애는 방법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